예? 운기에 대한 파기 위해 5문 6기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정역의 가장 핵심은 뭐냐면 상수입니다. 상수. 상수는 뭐에 들어가지? 28수 가지고 하는 상수 가장 핵심이 되는 거죠. 이 세 개 가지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 어디에도 없는 28수 운기도라는 그런 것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큰 틀을 잡아가지고요. 예. 하고 있는데 처음에 이제 뭐냐면 거꾸로 이제 한번 뒤집어서 가기 때문에 보통 지금 지금의 운기는 뭐 청령, 백호, 뭐 현무, 주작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바뀌는 틀이 바뀌기 때문에 뭐냐면 주작을 큰 틀로 보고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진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예, 진익, 장성, 류, 기정, 예, 주작입니다. 예, 우리는 이제 틀이 이제 뭐냐면 이것이 순역, 하나는 순역이고 하나는 순이고 하나는 역입니다. 지금 이 28수가 지금 뭐냐면은 어떻게 이 주작이 어떻게 우리가 움직이냐면 밑에서 읽겠습니다. 정기, 류성, 장익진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예, 전부 다 지금 거꾸로 지금 써놨습니다. <clears throat> 맨 뒤에 보십시오. 28수 맨 끝에 보면은 각항저방 심미기, 그래서 각항을 시작해가지고 지금은 이렇게 되는 각항저방 심미기, 그래서 이런 식으로 28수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현재 근데 28수가 이렇게 움직이는데 후천에는 이 선천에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후천에는 28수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겁니다. 그래서 진부터 시작해가지고 끝에가 각입니다. 끝에가 각항으로 끝난다는 거죠. 이렇게 움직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새로운 이제 틀을 움직이는데 이렇게 움직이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이게 순역으로 움직입니다. 근데 이것도 이 순역에 대한 얘기를 많이 생각했습니다. 왜 이게 순역이라는 부분이 또 정역이 많이 나와졌습니까? 근데 실제로 제가 하니까 이 태풍이 이런 식으로 붑니다. 그러면 이 태풍 눈이 있지 않습니까? 눈이 있는데 이 눈을 중심으로 바람이 불면요. 뭐 제주도 사람한테 들은 얘기입니다. 바람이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불다가 이 눈이 지나고 나면 다시 바람이 반대로 분답니다. 이렇게. 틀림없습니다. 이게 이 부분에서 이렇게 불거든 이치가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주역은요, 한쪽에는 방향을 이렇게 움직이고 역을 이렇게 방향을 움직입니다. 그래서 28수를 하다가 지금까지 28수 방향이 이 청령에서 각항저방 신북이 이렇게 움직이는데 주역에서 후천에서는 이렇게 지금부터 시작해서 각항으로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움직이는 게 계미로부터 시작하고요. 예.
계묘부터 시작하는 이런 식의 틀을 가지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28수 운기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틀의 중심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하나의 부분의 핵심적인 부분은 이 각항하는데 이 각항의 그 중간 부분에 이 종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종공하는 부분이 하나 뭐냐면 기유고 하나가 기묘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경진이고 하나가 경술입니다. 이렇게. 요 부분에 요 갑자는 요거 외워둘 필요가 있다. 그냥 이해하시면 됩니다. 하나 진술이고요. 하나는 묘유입니다. 예. 그래서 기묘, 기유 이렇게 움직이는데 요 부분들이 뭐 갑자 중에서 중요한 종공이 되는 그 큰 틀이죠. 종공이 되는다는 틀은 뭐냐면은 이렇게 여기서 여기로 옮겨가는데 비어있지 않습니까? 여기 비어있는 부분. 이 비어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때 큰 틀에 이 마무리 비어있는 그 중심 역할을 하는 그 자리가 이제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특히 경 부분, 경하고 보면 우리 보면 정에 보면은 많이 등장하는 게 뭡니까? 제가 계속 강조했지만 을유 아닙니까? 계속 이 정의 자체도 을유에 완성돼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했을 때 보면 이 을유가 이게 뭡니까? 용이잖아요. 이게 닭이고. 그렇잖아요? 이게 뭡니까? 계룡이죠. 계룡. 네? 이제 계룡이 되지 않습니까? 닭개자에다가 용이 돼가지고, 예. 그래서 뭔지 모르게 계룡하고 관계가 있는데, 그런데 이 을하고 합의되는 이 경하고 28수 응하고 또 의경하고 금이 되잖아요. 이것이 또 묘한 인연이 있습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이 둘이 합의돼가지고 의류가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따가 얘기했지만은, 이따가 제가 다시 얘기했지만은, 이 경은요, 경은 2000이 되고요. 이 을은 7지가 됩니다. 예. 이따가 또 설명할 겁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것도 묘한 게, 경은 하나의 이치적이고, 하나의 이 천음이 한 이치 아닙니까? 이 이치라는 이런 개념을 하고, 이 을은 땅이라는 얘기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지 이 을류하고 이 계룡하고 또 묘하게 떨어지고요. 이 부분에 묘한 그 인연이 있습니다. 저는 뭐라고 다 설명하기 힘듭니다. 그래가지고 이 안에 비어있는 이거에 대한 종공시 하면서 써 있습니다. 밑에. 하나가 이제 하물을 뭐 첨가하면서 이제 소리 듣는 얘기, 그 소리에 듣는 얘기, 그리고 신이 밝혀지는 얘기, 그래서 아까 얘기하는 이 자, 누가 그 각의 뿔 소리를 듣겠는가? 이 빛에 대한 얘기는 일부 선생님이랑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누가 어떠한 것이 이 각소리를 듣겠느냐 해서 이 듣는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 신명의 그 높고 낮음을 밝힐 것이다. 예, 신으로 높고 낮음을 밝힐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요. 다음에 이제 뭐 놀라서 이제 확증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36으로 10장에서 막 퍼쳐나가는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상해하는 얘기, 그 무공이 평해산하고요. 문덕이 양심탕하면서 이 상해하고 있고 이 사람을 고치는 이런 얘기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 그마의 리식을 바치고 율려가 음양을 조절한다. 그러면서 전체가 이제 이 하나를 합쳐서 흘러나가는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이 28수가 뭐냐면 이렇게 비어있는 그 중심으로 해가지고 28수가 이동을 하면서 28수 옮긴다는 건 왜 이동을 하냐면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 보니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는데 그래서 28수 움직임이 달라진다는 얘기죠. 예, 28수 움직임이 달라지면서 그 나타나는 그 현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매우 큰 핵심입니다, 이 부분. 그러면서 이제 다음에 이제 28수 이 바라보면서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냐면 구구음에서 보면은 이제 뭐 웃음소리 얘기를 하면서, 예. 이 웃음소리는 이 천둥소리를 갖다가 주역에서 웃음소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 웃음이라는 것은 혼자 웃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이 번개는 혼자 가는 겁니다. 혼자 갈 수 있고 혼자 볼 수 있는 겁니다. 아니면 이 천둥이라는 소리는, 천둥이라는 것은 반드시 물에서만 들을 수 있는 것이고 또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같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땅에서 웃는 거기 때문에 밑에 보시면요. 그 구금의 밑에 보시면은, 예, 웃음 속에, 예, 웃음이 있고 웃음이 있으니, 예, 웃음은 그 웃음은 어떤 웃음이냐. 예, 그래서 그 웃음을 능히 웃을 수 있고 웃으니 웃고 노래한다. 근데 여기서 가가 잠깐 나오는데 이 가는 우리 현실적으로 보면 제가 이 가는 이 가가 나오거든요, 몇 군데. 이 가는 뭐냐면 영가무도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영가무도. 이 소리하고 이 웃음소리하고 이 영가무도하고 같이 계속 짝을 이뤄서 나갑니다. 예. 그러니까 같이 이 소리 자체는 뭐냐면 웃음 웃는 것 자체는 같이 어울리는 자체란 말이죠. 어울려서 같이 영가무도하는 이런 형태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어떤 웃음이고 어떤 영가무도로 하겠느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아까 뿔소리 얘기하는 이 이야기하고 상통한다고 보는 거죠. 일부 시대 때 보면요.
예. 그리고 시대로 이 시대가 이 영가무도로 해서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특히 여기가 뭐 소위 뭐 얘기하는 대로 영가무도 교라는 그런 호주까지 뭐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식으로 예전에는 영가무도, 대단한 영가무도를 했잖아요. 이 산에서 영가무도를 해서 하고 그러면 한 사람이 하는 건 아니죠. 같이 하는 거죠. 하면은 제가 마음 밑에서 이 영가무도 하나 소리가 들리고 그랬대요. 그 정도로. 그리고 또 여기서 영가무도를 하고 그러면은 호랑이가 듣고 계룡산에서 타고 여기로 왔었다. 그래서 화장실 가는데 나가보니까 호랑이가 앉아있더래요. 네. 그런 얘기도 이제 내려옵니다. 그 시절만 해도요. 그런 식으로 영가무도가 내려와.